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즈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켰는데요. 제가 일주일 전에 독감이 걸려가지고 진짜 너무 고생했고 지금도 목이 조금 안 좋지만 그래도 처음보다는 많이 좋아진 상태고요. 제가 요즘에 쇼츠 만들어서 올리는 재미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지금처럼 긴 영상을 제가 찍는 건 설명 위주의 영상이에요. 캐나다 워홀을 준비하시거나 캐나다 유아교사 EC를 준비하는 분들을 위한 설명 위주의 영상을 이렇게 긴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고요. 제 밴쿠버 일상 같은 경우에는 짧은 쇼츠로 만들어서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 이렇게 긴 영상이 한동안 올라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아, 또 쇼츠 만들어서 올리는구나 <laughs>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쇼츠도 많이 봐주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최근에 중고차를 구매했어요. 그래서 중고차 매물을 어떻게 알아보고 그리고 어떻게 거래를 하고 그리고 어떻게 내 차로 등록하는지 전반적인 과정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중고차를 알아보는 방법인데요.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딜러 샵을 이용하는 방법, 두 번째는 차주 간의 개인 거래를 하는 방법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차주 간의 개인 거래를 했어요. 물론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 첫 번째로 딜러 샵에서 만약에 내가 차를 보게 된다 라고 하시면은 장점은 일단 내가 원하는 가격대와 내가 원하는 차종, 내가 원하는 차종과 가격대 이런 전반적인 것들을 딜러에게 알려주면 가지고 있는 차 리스트 중에서 나의 조건에 잘 맞는 그런 차들만 골라서 보여주기 때문에 훨씬 더 내가 차를 선택할 때 조금 더 쉬워요. 왜냐면은 내가 보고 싶은 차가 한 곳에 다 모여있기 때문에 차를 알아보러 다닐 때 굉장히 편하다. 그리고 딜러 샵에서 구매를 했을 때 또 한 가지 장점은 딜러 샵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자동차 inspection을 다 해주기 때문에 차주랑 개인적으로 거래를 하게 되면은 제가 이 차에 대해서, 이 차의 상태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inspection을 진행하기 전까지는 이 차가 괜찮은 차인지 어떤지를 잘 모르는데 이제 딜러 샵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은 딜러 샵에서는 기본적으로 inspection을 진행을 한 후에 차를 넘겨주기 때문에 그래도 믿을 만한 차를 구매를 할 수가 있다. 주의할 점은 딜러 샵도 요즘에는 인증받지 않고 그냥 사설 불법으로 하는 딜러 샵이 있대요. 그래서 인증이 되어 있는 조금 그래도 믿을 만한 딜러 샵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단점은 차주와 개인 거래를 할 때보다는 똑같은 조건에 똑같은 연식, 똑같은 차종의 동일한 모델이어도 dealer shop 차가 개인 차주 간의 거래보다 조금 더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dealer shop 같은 경우에는 doc fee라고 해서 document fee가 따로 붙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동일한 모델인데 개인 차주와 거래를 할 때보다 차값이 조금 더 비싼데 플러스로 여기에 doc fee가 또 붙으니까 동일 모델이었을 때 차 가격대가 500불, 평균 500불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차주와의 거래인데요. 사이트는 Kijiji, Craigslist, Marketplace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차주와의 개인 거래로 이제 차를 구매를 했고요. 장점은 비용이 dealer shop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저렴하고 잘 하면은 차주와 함께 nego가 가능하다. 그래서 차주가 만약에 뭐 7,300불에 차를 올렸으면은 뭐 7,000불까지 혹시 nego가 가능한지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어서 차주 간의 개인 거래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비용이 조금 더 저렴하다. 단점은 사기인지 아닌지 의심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이 차를 inspection 받기 전까지는 이 차가 괜찮은 차인지 아니면 고장이 있는 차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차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라면 괜찮겠지만 그게 아니라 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개인 거래를 할 때 이 차가 상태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를 아는 게 조금 어렵다. 가장 중요한 개인 간의 거래를 할 때 이제 사기를 조금은 이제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보면은, 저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너무 성급하게 차를 구매하려고 하지 마세요. 저는 차를 6월 초에 이제 마켓플레이스랑 Craigslist를 통해서 계속 알아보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제가 차를 구매한 거는 11월 초예요. 그러니까 저는 차를 알아보기 시작한 이후로 5개월 정도의 이제 기간을 두고 차를 가서 직접 보기도 하고 시승해 보기도 하고 그리고 또 괜찮은 매물이 있는지 계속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를 너무 조급하게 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저처럼 최소 그래도 한 3개월 정도는 여유 기간을 두고 차를 알아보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도 괜찮은 차가 있기를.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차에 대한 사진을 올리잖아요. 차에 대한 사진을 올릴 때 괜히 차의 그런 외관만 찍어가지고 올리는 분들이 있어요. 꽤 있어요. 저는 차 외관만 찍어서 올리는 차들은 아무리 가격과 상태가 좋은 차여도 다 걸렀고요. 정말 차주만이 찍을 수 있는 차 내부나 또 그런 미터기 주행거리 사진, 그리고 이제 그런 좀 세부적으로 내부까지 다 찍혀있는 그런 사진들은 조금 믿을만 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외부뿐만 아니라 내부까지 함께 찍어놓은 그 차 매물을 위주로 많이 봤었고, 여기서 포인트는 차주가 아닌 사람도 찍을 수 있는 그런 사진들만 올리는 매물들은 조심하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차주가 아니지만 저도 어떤 차 외관 찍을 수 있잖아요. 어떤 차 외관 옆에, 뒤에, 앞에 찍어서 저도 올릴 수 있잖아요. 그런 차 매물은 다 거르세요. 저는 그런 차 매물은 다 걸렀고, 그리고 그런 차들이 꼭 상태도 너무너무 좋고 가격도 너무너무 좋아요. 굉장히 의심스러운 부분이었고, 그래서 차를 매물을 볼 때 내부와 외부를 함께 찍어서 업로드한 차량들을, 차 매물을 위주로 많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차를 고르는 기본적인 조건이 몇 개 있는데, 첫 번째는 rebuilt 차량은 무조건 걸러야 한다. Rebuilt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크게 난 차량들의 부품을 가져와서 rebuilt를 하는 거예요. 재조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차들은 굉장히 위험한 차량이기 때문에 rebuilt 차량은 무조건 걸러야 되고, 수동 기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수동 기어가 아닌 자동 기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수동 매뉴얼 자동차는 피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동 오토 차량을 구매를 하셔야 되고, 내가 전기차를 찾고 있는지 아니면은 휘발유 차량을 찾고 있는지 또는 경유 차량을 찾고 있는지를 잘 확인을 하시고, 그에 맞는 연료가 무엇인지, 어떤 연료를 사용하는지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제 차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휘발유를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내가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면 이제 차주에게 Carfax를 조회할 수 있게 VIN number를 알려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차주에게 Carfax를 조회해보고 싶다라고 하니까 차주분이 가지고 있던 Carfax 서류를 저에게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Carfax를 보면은 사고 이력, 그리고 주인이 차주가 몇 번 바뀌었는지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BC local 차량인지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았는지도 알 수 있고 리콜 이력이 있었는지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리가 inspection을 하기 전까지는 이 차량이 괜찮은 차량인지를 모르지만 Carfax를 보고 아, 그래도 차주가 정기적으로 점검을 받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혹시 뭐 리콜 이력이 있는지 아니면 리콜을 해야 되는지, 아직 리콜 이력이 있는데 그 리콜을 안 했는지 했는지 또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차주가 몇 번 바뀌었는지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BC local 차량인지도 볼 수 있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BC주, 밴쿠버 같은 경우에는 BC local 차량을 굉장히 많이들 선호를 하세요. 그 이유가 이제 아무래도 눈이 와서 제설 작업을 하다 보면은 차 아래에 부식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의 차와 눈이 거의 오지 않는 차 아래 부식도가 굉장히 달라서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차를 알아보러 다닐 때 제가 이제 막 연락을 해봤던 한인 메카닉 사장님께서는 조금이라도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 있다가 BC주로 넘어온 차는 구매하지 말라고 부식도가 완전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BC주 local 차량을 위주로 많이 알아봤고요. 그래서 Carfax에 그런 전반적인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차를 구매하시기 전에 Carfax를 먼저 구매를 하셔서 Carfax 조회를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Carfax도 유료예요. 생각보다 비싸요.